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내가 결심하고
내가 결심하고 입으로 범죄하지 아니함이니이다.
입으로 범죄하지 아니하리이다. 오늘 본문은 신앙의 사람 다윗이 무엇을 결심하고 무엇을 노력했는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들은 은혜 받고 좋은 결심을 하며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좋은 결심하면 신앙의 성숙이 오지만은 나쁜 결심을 하면 신앙이 방탕해지고 말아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마다 새로운 결심이 일어나야 되고 그 말씀대로 나가서 힘쓰면 반드시 승리의 인생을 살게 될 줄 믿습니다. 잘못된 결심을 하면 실패작의 인생이 되고 마는 거지요. 그래서 오늘 낮에는 다윗의 결심과 노력이란 제목으로 성문 다윗이 어떤 결심을 하고 노력했기에 승리적인 인생을 살았는지를 상고해 보려고 합니다. 사람이 세상에 태어나서 한 번도 결심하지 않은 사람은 없을 거예요. 우리가 연초에 금년도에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해 해가지고 항상 기뻐하자, 쉬지 말고 기도하자, 범사에 감사하자. 근데 성공한 사람도 있지만은 성공 못한 사람 있잖아요. 좀 솔직해서 금년도에 정말 목표대로 우리가 살아왔다면, 참 기쁘게 살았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쉬지 말고 기도했다면 응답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겠지요. 범사에 감사하는 사람을 살았다면 원망하고 불평하고 짜증부리며 살지 않았을 겁니다. 새해가 되어서 신앙생활 성공하리라, 주일 성수하고 공예배 잘 드리고 정말 우리가 직분 잘 감당하리라, 그런 결심을 안 했겠습니까? 열심히 노력해서 잘 살아보리라, 그런 결심도 하게 되고, 학생들은 잠 좀 덜 자고 열심히 공부해서 성공자가 되자, 아마 그런 결심을 했겠죠. 근데 연말에 가보면 점검해 보면 성공한 사람도 있지만 실패한 이유가 뭐냐? 결심이 약했거나 노력이 부족해서 그렇죠. 사람은 결심도 잘해야 되지만은 결심한 것을 성취하도록 노력해야 될 줄 믿습니다. 시조에 보면 태산이 높다 하되 하늘 아래 매이로다. 오르고 또 오르면 못 오를 리 없건만은 사람은 매만 높다 하더라. 오르지도 않고 아, 너무 높다 포기해버리는 거예요. 세상 노래에 보면 그런 노래가 있어요. 안 되는 일 없단다, 노력하면은 쨍하고 해뜰 날 돌아온단다.
이거밖에 몰라요, 나는요. 그 앞에도 모르고 뒤에도 몰라요. 그런데 요 가사가 너무 좋아가지고 요런 할 줄 알아요. 안 되는 일 없단다. 노력하면은 쨍 하고 해뜰 날 돌아온다. 여러분, 세상 노래라고 다 나쁜 건 아니에요. 교훈을 주는 노래가 있거든요. 심지어 세상 가수들이 노래 부를 때요, 거기 참여해가 눈물을 쫙 흘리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그거는 성령의 은혜가 아니에요. 그건 감동이에요, 감동. 자기하고 뭔가 마음이 맞기 때문에 그 눈물을 글썽이고 울면서 노래를 듣고 있잖아요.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정말 좋은 결심을 한다는 것이 중요하고, 결심한 것을 노력해서 이루어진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지요. 다니엘서 1장 8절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다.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다니엘이 뜻을 정했다는 것은 마음을 결심했다는 것인데, 마음을 정했는데 왕의 음식, 우상의 제물이기 때문에 우상 제물을 먹지 아니하고 포도주로 자기 몸을 더럽히지 않기 위해서 결심했는데 열흘 동안 채소와 물만 먹었지만은 하나님이 그에게 건강 주시고 비상한 지혜를 주셔가지고 동료들 중에 뛰어나게 하셔서 도지사가 되고 그 바빌론의 셋째 치리자가 되기까지 복을 받은 모습을 보게 되잖아요. 베드로는 예수님이 오늘 밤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주여, 절대로 그럴 일 없습니다. 장담을 했는데 결국은 어떻게 했어요? 세 번이나 부인하고 쓰러지고 넘어졌잖아요. 오늘 우리는 장담만 하고 결심만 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성취하도록 노력하는 것도 필요한 줄 믿습니다. 그런데 나쁜 결심을 하면 또 안 되지요. 사도행전 23장 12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날이 새매 유대인들이 당을 지어 맹세하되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아니하고 마시지도 아니하겠다 하고.
유대인들이 당을 지어가지고, 원래 바울이 유대 당이었잖아요. 그런데 개종해서 복음을 전할 때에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음식을 안 먹으리라 그러면서 죽이려고 그런 결심을 했는데, 이런 결심은 죄 짓는 결심, 나쁜 결심이지요. 선의 성도는 나쁜 생각을 하지도 말고 나쁜 마음 결심도 하지 말고 좋은 것만 생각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오늘 여기 다윗이 어떤 결심을 하고 어떤 노력을 했느냐? 첫째는 입술로 범죄하지 않기로 결심하고 노력했습니다. 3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주께서 내 마음을 시험하시고 밤에 내게 오시어서 나를 감찰하셨으나
흠을 찾지 못하셨사오니 내가 결심하고 입으로 범죄하지 아니하리이다. 따라합니다. 내가 결심하고 입으로 범죄하지 아니하리이다.
내가 결심하고 입으로 범죄하지 아니하리이다.
다윗은 입술로 죄짓지 않기 위해서 노력했고, 입으로만 아니라 손과 발로, 눈으로, 귀로 죄짓지 않기로 그렇게 결심하는 모습이 오늘 이 본문 속에 나타나고 있지요. 사람의 인체에 의해서 귀도 죄 지을 수가 있고, 눈으로도 죄 지을 수가 있고, 입으로 죄를 지을 수 있고, 손과 발로 죄를 지을 수 있어요. 아담이 하와가 마귀 말을 안 들어야 되는데 마귀 말을 귀로 듣잖아요. 솔깃해가지고 선악과를 보니까 먹음직하고 보암직하잖아요. 귀로 시험이 오고 눈으로 시험이 온 거예요. 가지 말아야 되는데 선악과 밑으로 걸어갑니다. 손으로 따서 먹고 자기 남편에게도 주어서 결국은 에덴 동산에서 추방이 되고 인류에게는 고통이 오고 말았잖아요. 오늘 우리 성도들이 먹는 것 마시는 것도 조심해야 되지만은 입술로 범죄치 않기 위해서 어느 생활에 성공해야 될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거지요. 그래서 우리 신앙인은 해야 할 말이 있고 하지 말아야 될 말이 있는데 어떤 말을 하지 말아야 되느냐? 더러운 말 하지 말고 선한 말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에베소 4장 29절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다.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여러분, 더러운 말이 뭐예요? 욕하는 것, 이간하는 것, 거짓말하는 것, 이런 것들은 다 더러운 말이지요. 더러운 말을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선한 말을 하면 말하는 사람도 은혜가 되고 듣는 사람에게 은혜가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내 가족에게도 더러운 말 하면 안 되고 교우들에게도 직장의 동료들에게 더러운 말 하지 말고 선한 말, 은혜로운 말 해서 은혜를 끼칠 수 있는 그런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죠. 그 다음에 저주하는 말을 하지 말고 축복의 말을 해야 됩니다. 로마서 12장 14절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다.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여러분, 아무리 속이 상해도 남을 저주하면 안 돼요. 어떤 사람은 속이 상하면 자식들에게 이 망할 놈 새끼야 하면서 때리는데, 여러분, 자식 망하면 가장 가슴 아플 사람이 자기인데도 속이 상하니까 그 말이 저주인 줄도 모르고 망할 놈의 자식, 돼질 놈의 자식, 자식 돼지면 어떻게 하겠는데, 경상도 말로 돼진단 말이 죽는다 그 말입니다. 죽을 놈의 자식이란 말이에요. 여러분, 아무리 속이 상해도 내 가족에게나 교우들에게나 직장의 동료들에게 남에게 저주하지 말고 축복하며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세계적인 위인이 어디서 가장 많이 태어났냐 하면 미국에서 태어나는데, 거기 한 주에서 세계적인 위인이 태어났는데 그 사람들은 자식이 잘못했을 때 매를 때리면서 어떻게 때리느냐, 이 망할 놈의 새끼야, 빌어먹을 놈의 새끼야 하는 게 아니고 크게 들리면 이래가 되느냐, 크게 들리면 이렇게 되느냐 하니까 매를 맞으면서도 오, 크게 들림이지, 그래 크게 들리면 이렇게 해서 안 되지. 그래서 세계적인 위인들이 가장 많이 태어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성도들은 자식을 축복하시기 바랍니다. 자식뿐만 아니라 남을 축복하면서 사는 것, 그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시편 109편 17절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가 저주하기를 좋아하더니 그것이 자기에게 임하고 축복하기를 기뻐하지 아니하더니 복이 그를 멀리 떠났으며.
그가 저주하기를 좋아하더니 그것이 자기에게 임했다. 여러분, 그 사람이 저주받을 짓을 안 하면 저주하면 그 저주가 돌아오는 거예요. 축복하지 아니하더니 복이 날아가 버린 거 없는 거예요. 축복해야 축복이 돌아오는데 축복하지 아니하더니 복을 받지 못했다는 거잖아요. 오늘 우리 선의 성도들은 축복하며 살아야 돼요. 축복하며 살아야 돼요. 하도 축복을 안 해가지고 아멘이 잘 안 되잖아. 내 가족도 축복하며 살아야 되고 내 교우들도 축복해야 되고 내가 만나는 이웃들에게 축복하며 사는 것이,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인데도 우리가 남을 쉽게 저주하는, 남을 욕하는 그런 일들이 많다는 거죠. 그 다음에 미움의 말을 하지 말고 사랑의 말을 해야 돼요. 로마서 13장 10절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다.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여러분, 마음으로 사랑하면 사랑의 말을 하게 되고 그 사람을 사랑하게 되지요. 미움에는 미움의 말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신앙인은 미움의 말을 하지 말고 사랑의 말을 하라는 것을 말씀하지요. 그래서 속담에 말 한마디가 천냥빚을 갚는다, 그렇게 말을 했어요. 그래서 우리 언어 생활 참 조심해야 되는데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가지고 꼭 해야 할 말만 하고 하지 말아야 될 말은 안 하는 것이 좋다는 것을 말씀하지요. 그리고 비판의 말을 하지 말고 칭찬의 말을 많이 해야 됩니다. 누가복음 6장 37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비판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비판을 받지 않을 것이요. 정죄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정죄를 받지 않을 것이요. 용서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용서를 받을 것이요.
비판하면 비판을 받는다. 정죄하면 정죄를 받고 용서하면 용서를 받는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중요한 것이 비판하지 말고 칭찬의 말을 많이 해야 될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거죠. 야고보서 3장에 보면 불이 작은 것인데 큰 나무를 태우고 막 집을 태우고 재산을 태운다는 거예요. 우리 혀가 작은 것인데 온몸을 불태울 수 있다는 거예요. 그 불이 어디서 나오느냐? 지옥불에서 나오는 것이라고 성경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마귀가 주는 말은 원망, 비방, 악담, 욕, 거짓말이에요. 신앙인들이 거짓말을 만들어 하면요, 그건 아주 나쁜 사람이에요. 요한계시록 21장 8절에는 거짓말하는 자가 지옥에 들어간다고 그랬는데, 어떤 사람은 거짓말해도 지옥 안 간다 하면은 성경의 말이 아니에요. 그 마귀 말이에요. 마귀는 처음부터 거짓말장이라 그랬고요. 우리는 거짓말한 죄를 회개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남을 막 저주하고 막 욕하고 그런 일이 있으면 회개해야지, 그걸 그냥 가지고 있으면 안 돼요. 거짓말해도 회개해서 용서받은 사람은 가지만은 계속해서 상습적으로 거짓말하고 있다면 그 사람이 성화의 사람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신앙인들이 참 조심해야 될 것은요, 시편 139편 4절 말씀 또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우리는 내가 한 말도 1년이 지나고 2년이 지나면 잊어버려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의 말을 잊어버리지 않고 우리가 한 말을 다 듣고 계시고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잘못한 것 있으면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지워야 되지, 그걸 그냥 가지고 있으면 안 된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 신앙인들이 오늘 여기 본문에서 다윗의 결심에서 배워야 될 것이 뭐냐? 나는 입술로 나도 범죄치 아니하리라, 죄짓지 아니하리라. 입으로만 죄가 아니고 우리가 손과 발로 눈으로 귀로 죄짓지 말고 범죄치 아니하리라. 이 결심이 있어야 죄와 싸워가 이겨야지, 자꾸 넘어지고 자빠지고 죄짓고 실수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두 번째로 다윗의 결심이 뭐였느냐? 평생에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기로 결심했습니다. 시편 104편 33절 말씀 또 한번 보시겠습니다.
내가 평생토록 여호와께 노래하며 내가 살아있는 동안 내 하나님을 찬양하리로다.
다윗은 살아있는 동안에 하나님을 찬송하며 살기로 결심하고 노력했더니 찬송의 사람이 되더라는 거죠. 시편에 보면은 하나님을 찬양하라, 송축하라, 노래하라는 말씀이 얼마나 많이 나옵니까? 할렐루야 뜻이 뭡니까? 여호와를 찬양하라. 시편 150편 6절 한번 또 보시겠습니다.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숨쉬고 살아있으면 찬양해야 된다는 거예요. 죽으면 천당 가서 찬양하지만은 이 땅에서는 더 찬양 못하잖아요. 살아있는, 호흡하는 사람, 살아있는 사람은 여호와를 찬송하라. 이사야 43장 21절 말씀 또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하나님 우리를 왜 태어나게 하셨고 왜 우리 인간을 지었느냐? 하나님을 찬송하라고. 근데 여러분, 우리가 주일날만 찬양하게 되는 것이 아니고 매일 찬양해야 될 줄 믿습니다. 매일 찬양해야 되는데 새벽기도 나오는 사람은 하루에 첫 시간 먼저 찬양하고 기도하고 예배하고 은혜 받고 시작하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교회에 새벽기도를 못 나오시면 운전하면서도 찬양할 수 있어요. 출근하면서. 여러분, 이제부터는 매일 내가 출근할 때 찬송 한 장 하리라, 그 정도는 해야 돼요. 또 아멘도 안 하시잖아. 그리고 우리 찬양대가 찬양을 할 때에 이 지휘자가 다음 주에 이 찬양 곡을 주면 한 주간 동안 그 가사를 외우고 곡을 준비하면서 은혜를 받아야 돼요. 아멘 아무도 안 하시잖아. 여러분, 찬양대가 준비하면서 가사를 외우고 그 찬양곡을 외우면서 은혜를 받고 찬양하면요, 하나님 더 영광 받으시고 성도들에게도 은혜가 됩니다. 찬양대원들이 찬양 연습하면서 아무 은혜가 없이 맹송맹송한데 성도들이 은혜 받았다. 그건 기적입니다.
찬양 원래 악보를 들고 찬양해야 되는 게 아니고 벌써 연습할 때에 하고는 이거 다 외우고 해서 안 들고 하는 게 좋아요. 지휘자만 보고 지휘자 폼이 얼마나 좋습니까? 우리 집사님 인물도 잘생겼고. 그러면 이거 보고 하지 말고 보고 하면서 그래 해야 좋은데 꼭 들어야 되는 거 아니거든요. 미국의 큰 교회들이 예배 드리는 상황을 내가 보면서요, 야, 악보 안 들고 그냥 막 춤추면서 찬양하는데 나 그게 더 멋있더라고. 다음 주에 곡 안 들고 했으면 좋겠어요. 아니 정말입니다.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이 매일 찬송하기로 하면요, 1장부터 한번 해보세요. 찬송 모르는 거 많이 있잖아요. 그러면 요새 핸드폰이 있으니까 틀어가지고 곡을 외우고 좀 익히면 찬양의 은혜가 있다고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찬양할 때에 귀신이 도망가잖아요. 악한 영이 도망가잖아요. 찬양할 때 기적이 나타나잖아요. 다윗은 뭘 봤습니까? 다윗은요, 악기를 잘 다루고 찬송을 잘하는 사람인데 하나님 앞에 뭘 했느냐? 하나님 앞에 수금을 치면서 노래할 때에 사울 왕에게 들었던 귀신이 떠나는 것을 봤어요. 그래 찬송이 이렇게 중요하다는 것을 아니까 찬양 안 할 수가 없지요. 수금도 타고 그러면서 노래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살았던 사람이 바로 다윗이지요. 찰스 웨슬리는 찬송가 23장의 가사를 쓸 때에 만 입이 내게 있으면, 입이 10,000개 있으면 그 입 다 가지고 내 구주 주신 은총을 늘 찬송하겠네. 입이 한 개, 우리는 한 개인데 입이 10,000개 있어도 10,000개를 다 가지고 하나님을 찬송한다 그랬어요. 불란서의 종교개혁자 베다는 찬송의 위로를 받고 나서 평생에 하나님을 찬송하며 살다가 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도 중요한 것이 찬송의 사람이 되어야 돼요. 바울과 실라가 감방에 갇혔지만 기도하고 찬송할 때 지진이 일어나면서 옥문이 철컥 열리고 쇠고랑이 철컥 열리고 그리고는 간수장이 가정이 믿고 돌아와서 세례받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잖아요. 오늘 우리 서현의 모든 성도가 찬송의 사람이 되어야 되겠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평생에 기도하며 살기로 결심하고 노력했습니다. 자, 1절 말씀 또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호와여, 의의 호소를 들으소서. 나의 울부짖음에 주의하소서. 거짓되지 아니한 입술에서 나오는 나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소서.
거짓되지 아니한 입술에서 나오는 나의 기도를 귀를 기울이소서. 여러분, 우리가 찬송을 해도 거짓말하고 막 욕하고 그러다가 찬송하면요, 그 하나님께서 안 받으세요. 어떻게 따지면 기도를 해도 거짓말하고 남을 속이고 원망 비판하고 그렇게 해서 기도한다면 하나님 응답 안 해요. 오늘 이게 다윗은 뭐라 그랬어요? 거짓이 없는 입술로 드리는 찬송, 그 기도를 들으소서.
여러분, 기도하면 하나님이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시편 116편 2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그의 귀를 내게 기울이셨으므로 내가 평생에 기도하리로다.
그의 귀를 내게 기울이셨으므로 내가 평생에 기도하리로다.
시편 116편도 다윗의 시인데 내가 평생에 기도하리로다. 평생에 찬송하고 평생에 기도하리로다. 진짜 믿음 있는 사람은요, 하나님께 기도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이 있으면 내 형편을 얘기하고 의논하고 도움을 요청하잖아요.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한테 한 달이 가도 두 달이 가도 전화 안 한다면 그게 뭐 사랑하는 겁니까? 여러분, 자식들하고는 매일 할 수도 있고 일주일에 한두 번은 꼭 하잖아요. 안 하는 사람도 있겠죠. 여러분, 사랑하는 자식들하고 부모들하고 형제끼리라도 전화하면서 교제를 하잖아요. 전화한다 하니까 이상하네요. 우리 교인들 안 하는 것 같으네. 여러분, 하나님께 좀 전화하시기 바랍니다. 기도는 하나님과 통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전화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물어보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SOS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그게 바로 기도 아닙니까? 스코틀랜드의 종교개혁자 요한 낙스는 내가 내 생명을 사랑하거든 기도를 사랑하는 사람이 되라. 진짜 자기 영혼을 사랑하면 기도하는 사람이 되라고 얘기를 했어요. 기도 없이 인생살이 승리할 수가 없고 신앙생활 승리할 수가 없어요. 기독교는 기도의 종교입니다. 기도해야 응답을 받고 기적을 체험하지, 기도 없이 기적을 체험하는 일이 없습니다. 기도할 때 기적들이 일어나고 역사가 일어나기 때문에. 그래서 루터는 천국은 무릎으로 간다 그랬어요. 기도로 간다고 그렇게 할 만큼 기도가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했지요. 여러분, 우리가 교회가 새벽에 교회를 못 나오시면 침상에서 일어나서라도 기도해야 돼요. 그런데 하루에 여러분 얼마나 기도해야 될까? 하루에 5분도 10분도 기도하는 사람을 기도의 사람이라고 할까요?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깨어 기도하라 그래놓고 기도하시고 온 다음에 제자들이 기도하지 않으니까 뭐라 그래요? 한 시간도 한 시간도 나와 깨어 기도할 수 없더냐? 할 수만 있다면 하루 한 시간 이상 기도한다면 기도의 사람 맞아요. 근데 그렇지 아니하면 여러분 새벽 기도 안 나오고 집에서라도 기도를 만약 5분 10분 이상이라도 하면 참 좋은데, 여러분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기도가 한 1분 정도, 식사기도 30초 안 돼요. 1분 하면 길게 하는 거예요. 밥상에서 5분 하면 안 되잖아 또. 그러면 아침 먹고 점심 먹을 때 저녁 먹을 때 기도하고 잠자리 들기 전에 기도해도 여러분 어떻게 따지면 5분도 하루 기도 안 하는 사람들이 많단 말이에요. 정말 세인의 모든 성도가 기도의 사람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베드로가 기도하지 아니하다가 실패한 후에 오순절에 성령 충만 받고는 하루 세 번씩 그 바쁜 사람이 성전에 올라가서 기도하러 올라가다가 남에서 앉은뱅이를 일으키게 되는 기적이 일어났잖아요.
기도가 그렇게 중요하다는 것을 베드로가 나중에 깨달았어요. 오순절 이후에 깨달았어요. 우리 서현의 성도들도 좀 일찍 깨달고 이번 10월 달은 기도의 달로 정했고 11월 1일부터 새일에 이제 다니엘 기도회를 몇 년 했으니까 이번에는 새일에 기도회를 할 때에 정말 기도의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해야 성령 충만 받을 수 있고 기도해야 능력을 힘입을 수 있고 소원이 성취되는데요. 기도하면 한나는 자식이 없다가 자식 달라고 기도했더니 사무엘을 주셨고, 또한 솔로몬은 지혜를 구했는데 전무후무한 지혜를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주셨잖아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기도해서 응답받고 기적을 체험할 수 있는 성도가 되셔야 돼요. 여러분, 사람이 골든타임이 사람이 지금 이제 쓰러졌을 때에 이 심폐소생술 하는데 그게 만약에 5분 이상 지나버리면 벌써 뇌가 상한대요. 이게 굉장히 필요하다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사람이 숨을 쉬지 않는 것이 만약에 오래 가면 뇌부터 상해진다는 거죠. 우리가 기도하지 아니하면 영적으로 상할 수가 있어요. 그러므로 늘 깨어서 기도하라고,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성경이 그렇게 우리에게 가르쳐주기 때문에 기도해야 돼요. 한번 다짐하십시다. 나는 범죄하지 아니하리라. 나는 찬양하며 살리라.
나는 찬양하며 살리라.
나는 기도하며 살리라.
나는 기도하며 살리라.
아멘입니까?
아멘.
정말 이 말씀이 가슴에 꽉 박힌 못이 되어서 이 말씀을 마음에 새겨서 이 말씀대로 살아야 되고, 마지막 하나 더 말씀드린다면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로 결심하고 노력했어요. 자, 4절 말씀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사람의 행사로 논하면 나는 주의 입술의 말씀을 따라 스스로 삼가서
포악한 자의 길을 가지 아니하였사오며. 주의 입술의 말씀, 주의 입술의 말씀이 성경 말씀인데 말씀을 따라 살아서 삼가서 나쁜 것을 제지하고 포악한 자의 길을 걷지 않았다. 여러분, 말씀대로 사는 사람이 포악한 자의 길, 악인의 길을 걷지 않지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은 정로를 걷게 되고 하나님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는 성도가 될 수 있는 거지요. 시편 19편과 119편에 보면 다윗은 누구보다도 말씀을 사모하고 말씀을 사랑하고 말씀을 지킨 사람입니다. 다윗은 무엇을 보았느냐? 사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다가 불순종하다가 하나님께 버림당한 걸 봤어요. 초대왕 사울이 자기 전임자가 말씀대로 살지 않아가 버림당한 걸 보고, 아, 나도 잘못하다가 버림당할 수 있구나. 그는 말씀을 연구하고 철저하게 지키려고 몸부림쳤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이 바로 다윗이지요. 에스라 7장 10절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다.
에스라 7장 10절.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었더라.
에스라의 3대 결심이, 첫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야 돼요. 듣고 배워야 돼요. 여러분, 교회가 제자 훈련하고 사역 훈련하지만 안 배우니까 진리를 모르는 거예요. 교리를 모르는 거죠. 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우는 게 중요하고 읽어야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는 자신이 준행해야 돼요. 여러분, 설교자가 중요한 것이 뭐냐 하면요, 설교 준비하면서 목사가 은혜 받아야 돼요. 은혜 받지 못한 설교, 아니면 자기가 그 말씀대로 안 살면서 기도 안 하면서 기도하라, 찬송 안 하면서 찬송해라, 헌금 안 하면서 헌금해라, 그건 엉터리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중요한 것은 설교자는 준비할 때 은혜 받고 설교하면서 은혜 받아야 되고, 우리 성도들이 교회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워서 자신들이 준행해야 될 줄 믿습니다. 말씀대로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말씀을 자녀들에게 가르치고 남들에게 가르쳐줘야 되는데, 구역장이나 우리 주일학교 교사들이 말씀대로 살면서 가르치는 것이 그렇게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거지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고 준행해야 됩니까? 성경은 기독교의 교리이기 때문에, 기독교의 진리이기 때문에, 그래서 비성경적인 신비주의, 기복신앙, 비윤리적이 되면 안 돼요. 교회를 다니면서 윤리, 도덕이 전혀 없어, 그러면 안 되지요. 기복신앙으로 빠져도 안 되고 신비주의로 빠져도 안 되지요. 그래서 우리 교회 표 중에 하나가 뭐예요? 성경대로 알고 성경대로 믿고 성경대로 살고 성경대로 가르치자. 우리 교가에 그게 나와요. 멋지게 살고 멋지게 죽고 멋지게 천당 가자. 그리고 성경대로 알고 성경대로 믿고 성경대로 살자. 이게 우리 교가에 나온다고요. 우리 세례 모든 성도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배워서 말씀대로 사십시다. 말씀대로 우리 남을 가르칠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어야 되는데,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성경은 인간을 만드신 하나님이 인간에게 주신 말씀이잖아요. 말씀을 가까이 하면 하나님의 존재, 능력을 알게 되고 죄악을 회개하고 구원을 받게 되고 하나님을 잘 섬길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성경은 인생의 교과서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하나님 우리 인생에 주신 멋진 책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세상에 성경보다 더 귀한 책이 어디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 인생의 교과서예요. 이 말씀을 통해서 인생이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가정생활을 어떻게 해라, 교회생활, 직장생활을 어떻게 해라, 이 성경에 다 나와요. 안 읽으니까 문제고 모르니까 문제잖아요. 목사님이 어느 집에 심방을 가지고 하박국 하니까 성경을 뒤적뒤적 하더니 내 성경에는 하박국이 없다 하면 호박국인지 하박국인지 없다 하더라고요. 없기는 왜 없어 있는데. 성경을 너무 몰라요. 중세교회가 타락했던 이유 중에 뭐냐? 신부들이 성경 목록을 다 모를 만큼 무식해 있으니 어떻게 영적인 잠을 자지 깨울 수가 있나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생명의 말씀을 가까이 하면 내 영이 깨어날 줄 믿습니다. 인생을 바르게 살고 신앙생활을 바로 잘할 수 있는 비결이 뭐냐? 성경이에요. 그래서 링컨은요, 어머니가 8살 때 돌아가면서 링컨아, 물려줄 것이 이것밖에 뿐이다. 이 말씀대로 살아서 훌륭한 사람이 되라고 그래서 성경을 준 거예요. 저분이 미국의 16대 대통령 아닙니까? 노예를 해방시킨 분 아닙니까? 대통령 취임식 때 포켓용 성경을 내돌고는 내가 성공한 것은 이 말씀 때문이다. 성경 때문이다. 어머니가 나에게 준 성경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고, 하나님이 사람에게 주신 가장 귀한 선물이 성경이라 그랬어요. 성경 말씀을 많이 읽고 성경 말씀대로 사니까 미국뿐 아니라 세계적으로 존경받는 인물이 되잖아요. 오늘 우리가 말씀대로 살면 실패 안 합니다. 존경받는 인물 될 줄 믿습니다. 결론을 짓습니다. 오늘은 성도들이 결심하고 노력해야 될 것이 뭐냐? 입으로 범죄하지 않기로 결심하고 노력했고, 평생에 하나님을 찬양하기로 노력했고, 평생에 기도의 사람 되기로 결심하고 노력했고, 그 다음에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로 결심하고 노력했는데, 이 네 가지를 정말 우리가 신앙생활의 기초와 같은 중요한 말씀이니까 가슴에 새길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